뭐 사야 되지? 음료수랑 뭐 씹을 거 필요하다.
과자.
술 좀 남았지?
술은 좀 남았지.
저거 초코파이? 와, 저게 초코파이가 진짜 많네 여기가.
뭐야 이거? 무슨 맛이야?
아이스크림도 있다.
체리 맛이랑.
아 왜? 아, 빗방울 추천자만 멍청한 아이폰 같은.
했는데
깔끔하고. 물론 또 어디서 갑자기 땜빵이 나올지 모르.
지금 시각 9시 반? 몰라, 9시? 아침 맥주 먹는 중.
씻지도 않고 아침 맥주 먹는 중. 아, 너무 좋습니다.
둘 다. 응? 네, 어제 오늘 아침으로 먹은 소세지고요. 약간 살라미 맛이 났어요. 네, <laughs> 남은 거를 어?
저 앞에 있는 거 피클 맛 나.
비가 많이 와가지고 천장에도 물이 새서 휴지로 막아. 떨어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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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뭐야? 야, 휴지
물 떨어지는 중, 물 떨어지는 중.
세고 있어.
아, 창문으로 물 들어온다.
영빈이 없다, 에바야.
이거 여기도 가솔린 들어가.
아, 여기도 들어오네.
곳곳에 물이 배어나오고 있어.
어?
곳곳에 물이 배어나오고 있어.
그니까.
이게 다 내 머리로 오고 있는 거 알아?
근데 물 개 많이 떨어졌는데. 너무 살짝 뒤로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니까.
뒤에서 떨어져야지.
아우.
뒤에서 나오기 시작했어요.
야, 영민아. 나
아니 이제 느껴져. 잠시만. 맞아?
계속 떨어져.
아우 씨. 나 눈에 들어갔어.
아, 비가 뭐 이렇게 떨어져.
아, 나 앞에 비켜봐봐, 잠깐만.
아니 이 정도만 해도 머리 안 묻을 것 같아.
이걸 빙빙 감으면 될 것 같아. 근데 여기 도서관에서 위험할 것 같은데?
어, 그러네. LED구나. 다른 푸르공을 도우려 내렸습니다.
와, 그게 아니었는데?
다 같이 하나만 찍으면 좋을 것 같아.
자. 오!
야야야,
아, 과자 터진 것 같은데? 아니야, 안 터졌다. 야, 에바 이거 딴 거. 아, 미안.
이분이신가요?
안녕하세요.
와. 두 번째 숙소는 여행자 게르입니다. 좋은데? 제육볶음이 나올 줄은 내가 상상 못하고 있었는데.
맛있어. 근데 이 몽골 쌀이 맛있는 것 같아.
형, 여기 들어가 있을 거야? 아, 오케이. 그럼 갔다 오자, 우리. 차 당겼어요?
어,
어.
안 갈라고? 그래. 아, 부담 써, 우산 써. 탈모온다, 탈모온다.
다녀와.
잘 갔다 올게.
엄청 많이
그러니까 갑자기 또 오네.
왜?
아니 뭐 잘.
그럼 두고 가시죠, 아예?
괜찮아요. 그거
아예 다 두고 가, 썰매 무거우니까. 네.
그것도 괜찮아. 뭐를?
썰매.
어차피 비어서 못한대 지금 썰매.
썰매 타지 말자.
아 그래, 그거 놓고 가는 게 낫지 않아?
뭐야?
어.
놓고 가자.
안 그래도 막 몽골 간다고 밴드 막 도와주고
막 생긴 민물이야 이건.
아, 내 버켄스탁 씨발.
그냥 가자.
아, 버켄스탁 실었어?
그냥 맨발로 가냐, 맨발로. 어차피 맨발로 갔다가.
야, 근데 이 색깔은 똥물 맞는 것 같은데?
네, 정말 맞아.
<laughs> 아이, 똥물이다. <laughs> 어?
왜?
아니, 이쪽에 갈색물이 있어.
그니까!
그냥 와.
아니 여기 똥이잖아 이거.
어쩌겠어. 빨리 오도록 해. 합류해.
어?
합류해. 어? 뭐야? 아, 야, 여기 길 있어.
아, 여기로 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어디?
여기 길 있어.
여기는 좀 덜 똥이긴 해 그래도.
나 그냥 생으로 물 밟았는데.
여기!
거긴 좀 덜 똥이야. 들어가긴 해 그래도 물.
여기, 여기.
아니, 안전한데 그 정도면?
야, 이거 진짜 비어서 못 뛰겠어. 형이 엄두가 안 나.
야, 바람 너무 불어가지고.
야, 뭔가 똥 없는 물웅덩이에다가 바람만 헹구면 되겠다.
맞아.
송승훈 왔으면 기절했겠는데? 와, 냄새 나는데?
어?
똥냄새 같은 거 안 나?
똥냄새나.
근데 우리 발에 다니는 냄새 아니잖아.
난 저기부터 맨발로 가려고. 여기는 좀 돌 같은 거 있을 것 같아. 나무 조각이나 이런 게 있어서. <laughs> 썰매 가졌으면 절대 안 내려갔다 이거.
아, 저기 있었나 보다.
어. 아, 아닌가 봐.
야, 개 차가워 보였는데.
<laughs>
야, 개 차가워.
차가워?
밟아볼래? 한번 밟아봐.
아, 그래? 봐봐.
왜?
뭔가 초록색이 묻었어.
그래, 괜찮아, 괜찮아.
말똥이다, 말똥.
아, 이건 충분하다. 내려가자.
와. 올라가야지. 와.
어, 저거 똥인가?
야, 맨발이
어, 똥이다.
그래? 근데 진짜 편하긴 해.
아, 선글라스 괜찮다.
이 날씨에 여기 올라간 사람들 있었어요? 계속 많이 있어요?
아,
비가 얼마나 와요? 저거? 4주 얼마나 와요?
알아서 올라갔다 올까요?
여기 기다리세요.
할 수 있으면 올라.
네.
뭐라고 할 수 있으면 올라.
할 수 있으면.
오케이. 발 보고 발바닥 보고. 아. 와. 아.
네, 바지가 자아를 갖게 됐어.
아. 와.
왜 이렇게 힘들어 이제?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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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너무 많이 묻었다. 마지막 한 장. 저기 찍어야 돼. 오케이. 끝.
영상 찍고 있어.
내가 찍어줄게. 이게 딱 펄럭일 때 네가
현태 형 잠깐 그거 미안. 잠시만 잠시만.
말을. 이제 슬슬 내려갈 준비할까? 추워진다.
하다.
아.
나왔어?
아씨, 너무 밝게 찍었다.
밝게 찍었어. 아이고.
아, 근데 완전히 다 안 된 건지 된 건지 모르겠는데.
아.
아, 근데 아직 다 안 된 걸 거야. 지금 여기도 희끗한 거 보니까. 테두리도 까매져야 다 된 거라.
뒤꿈치로 디뎌요, 뒤꿈치로.
뭐야, 꽤 미끄러진다. 아, 썰매했으면 됐겠는데? 이거 봐.
야야야. 아니 애들
오.
뭐야? 무한티비다.
이게 안 돼, 이게.
오. 아, 일로 간 거야? <laughs> Alright.
여기 엘스 적힌 거야, 누구가?
뭐야? 오, 저 뭐야?
미니 LSD?
오.
아, 우리 많이 올라왔다.
많이 올라왔어, 우리.
일단 지금 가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보다 카메라. 너 안 먹어? 너 나 안 먹어. 아. 형 라면 먹어?
안 먹으려고?
아, 너무 배고파가지고 미칠 것 같아 지금.
난 밥 먹고 먹으려고. 버텨야지. 어디서 물 끓여?
아, 저희 또 갔네 계속.
지호 형은? 저기 있구나. 아.
저러다 렌즈 쓱 빠지면 개웃기겠다.
보름이 좀 빠져야겠는데. 아, 몽골에서 산 진라면.
형, 그 옷 입으니까 옛날 90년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런 느낌이야.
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.
뭐야.
자, 나 도망갈게.
비 온다.
으아.
갑자기 비 이렇게 많이 와?
어, 그니까. 확 와.
너 그냥 여기 있게?
와, 진짜. 쌍무지개구나.
그러네.